안녕하세요. 세포언니의 행복한 가의 대표 한재원입니다. 오늘은 남자를 두근거리게 하는 말 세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설레고 싶으시죠? 두근두근거리고 싶으시죠? 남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두근두근 거리고 싶거든요. 당신의 남자를 두근거리게 하는 말은 어떤 말들이 있을까요? 남자들은 어디에서든 우선순위에 들고 싶어 합니다. 그 우선순위도 가장 최우선순위에 들고 싶어 한다라는 거죠. 남자들이 있고 싶어 하는 곳은 피라미드의 꼭대기입니다. 내가 피라미드의 꼭대기에 있어서 그 위에 아무도 없다고 느낄 때 안정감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성공에 대한 열망을 갖는 것입니다. 이럴 때 그들이 필요한 말은 당신 최고야 라는 말이에요. 내가 비록 어떤 회사의 대표는 아니지만, 내가 이 나라의 대통령은 아니지만 내 여자한테만큼은 최고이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을 채워주세요. 어, 정말 당신 최고야. 별거 아닌 선물에도, 아니면 별거 아닌 모습에도 당신 최고야를 외쳐주는 그 말 한마디에 당신의 남자는 두근거림을 느낄 겁니다. 예전에 결혼하기 전에요, 썸 타던 남자가 제가 있었어요. 그 남자가 저한테 다가와서 어? 너 오늘 되게 예쁘다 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 말에 어찌나 가슴이 설레고 두근거리던지, 그 남자가 잘생겨서 설렜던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너무 멋있어서 두근거렸던 게 아니에요. 내가 예쁘다는 그 말 한마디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두근거렸던 것 같아요. 당신의 남자는요, 당신에게 어, 오늘 당신 너무 잘생겼어, 이 한마디를 듣는 순간 자기 스스로가 원빈이 됐다고 느끼고요, 어, 정우성보다 낫다고 느낄 거예요. 차은우? 그까이 거 아무것도 아니라고 느껴지게 된답니다. 그럴 때 그 남자도 두근거려요. 똘망똘망 반짝반짝거리는 눈빛으로, 진심 어린 눈빛으로 말해주세요. 어, 당신 오늘 왜 이렇게 멋있어? 어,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지? 라고 장난기도 살짝 서려 있다면 유쾌한 웃음과 함께 두근거리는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남자들이 듣고 싶은 말 탑쓰리에 여성의 뜬금없는 사랑해라는 고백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보통 여성들은 사랑해라는 고백은 남자들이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남성들도 사랑해라는 말을 들을 때 자신의 존재 가치를 확인한다고 하는데요. 이 사랑해라는 말을 나만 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계시는 여자분들 있지 않나요? 나도 뜬금없이 내 남자에게 사랑해 라는 말을 던져주세요. 당신의 남자는 뛰는 심장을 주체할 수 없어서 당신을 와락 끌어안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사랑받기에 충분하다고 느끼는 사람 중에 행복하지 않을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당신의 남자를 두근거리게 하고 싶다면 지금 전화를 걸어서 다짜고짜 나 당신 너무너무 사랑해 라고 말해주세요. 뛰는 가슴을 안고 당신에게 달려올 수 있을 겁니다. 입이 보살이라는 한국 속담이 있어요. 이 뜻이 뭐냐면 우리가 말하는 것이 이루어진다라는 뜻이에요. 그 속담이. 너 될 거야. 너 요번에 합격할 거야. 라고 말을 하면 합격이 될 확률이 높고, 야, 너 같은 게 뭐가 되겠니? 야, 너 같은 게 될 리가 없어. 그러면 정말 되지 않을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물며 내 남편에게, 내 남자한테 너 정말 괜찮은 사람이야. 이번에 회사에서 승진이 될 게 당연해 라고 말해줄 때 내가 될 거라는 자신감을 가진 사람이 승진 시험을 보는 거랑, 야, 네가 될 리가 없잖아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승진 시험에 임하는 거랑 어떤 게 될 확률이 높겠어요. 그죠? 당연히 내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시험에 응하는 사람이 될 확률이 높겠죠. 이처럼 말의 힘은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의사가 수술을 할 때도 어떤 환자를 죽느냐 사느냐에 놓여있는 가운데 수술을 할 때 나는 이 사람을 살릴 수 있어 라고 말하고 들어가는 사람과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 두려워 라고 임하는 사람이 수술을 할 때 이 손의 떨림이 다를 거예요. 자신감 있게 손을 움직이느냐, 벌벌 떨면서 이 수술을 하느냐, 이렇게 내가 말과 행동이 일치하게 된다라는 거죠. 말은 커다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이 행동으로 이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말은 정말 무서운 힘을 지녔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말을 하는 순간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내 말을 내가 생각함으로 해서 이 생각이 내 감정으로 이어지고 이 감정은 행동으로 표현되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이 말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각과 감정과 행동으로 이어져서 결과를 가져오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말 한마디가 삶의 결과를 다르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보통 내 남편이나 남자친구한테 이런 말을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자존감이 약하기 때문이에요. 뭔 여기서 또 자존감이야 이러실 텐데, 내가 나한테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상대방에 대한 자신감을 주기가 어려운 거예요. 자존감이 약할 때 다른 사람을 향해서 잘 빈정거리게 돼요. 쟤를 높임으로 해서 내가 더 낮아지는 효과를 갖는다고 생각하고, 내가 굉장히 못났기 때문에 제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느끼기가 어려워요. 나를 보듯 상대방을 보는 게 기본적인 사람 본성이거든요. 저 사람의 괜찮은 면을 찾기가 어려워요. 늘 나한테 빈정거리던 엄마 아빠, 그러니까 나도 타인을 보면서 빈정거리고 부정적인 것을 찾게 돼 있거든요. 습관적으로. 본인 자신의 괜찮은 면을 찾다 보면 상대방을 향해 괜찮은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 깨우치려고 노력하시고 내 남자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 힘껏 찾으셔야 돼요. 그래도 어려우면 연습하세요. 너 멋있다, 이렇게 장난으로라도. 너 잘생겼다, 너 최고다. 그리고 진심을 다해서 그 사람을 사랑하고 있다면 그 사랑의 감정이 넘쳐나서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을 만큼 그 감정을 채워내세요. 그러면은 저절로 사랑한다는 말이 나올 겁니다. 남자를 두근거리게 하려면요, 그 사람이 정말 세상에 둘도 없는 사람이고 가장 멋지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 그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잘생겼다는 말 절대 빼면 안 돼요. 너 원빈이야 라고 말해줘야 돼요. 근데 그게 정말 꼭 찍어서 원빈이야가 아니고, 아, 요즘엔 대세가 변했죠. 너 차은우야 라고 얘기해줘야 되고요. 정말 사랑한다 라고 느낄 수 있게 말해주세요. 사랑해 라는 말이 남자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여성분들도 사랑한다고 할 수 있고 먼저 프로포즈 할 수 있어요. 뭐 그럼 어떻습니까? 그죠? 그렇게 용기 있는 독립적이고 자주적인 여성으로 남성을 향해 사랑을 표현하세요. 남성분들 두근두근 거릴 겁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세포언니의 행복한 가해부부학교 대표 한재원입니다. 저희가 부부상담사 과정 실전 과정을 오픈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실전 과정은 사례를 통한 상담을 전부 익히실 수 있고 사례를 기반으로 실전 상담을 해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릴 겁니다. 내 배우자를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싶거나 나의 연인을 깊이 있게 분석해내고 좋은 연인을 만나시고 싶은 분들, 더불어 부부상담을 하고 계신 분들이거나 실제 현장에 계신 분들과도 함께할 예정입니다. 구월 말부터 시작 예정이고요. 삼십 명 한정으로 모집이 됩니다. 하루 세 시간씩 총 팔 주로 구성되어 있고요. 나를 알고 상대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실 겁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부상담사 실전 과정에서 직접 만나뵙겠습니다.